네, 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십일월 칠일에 원달러 환율이 왜 그렇게 갑자기 뛰었는지, 어, 그리고 요즘 정말 뜨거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의 거품 이야기와는 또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사를 보면요. 십일월 칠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하루 만에요. 전 거래일보다 구 점 이 원이나 올라서 천사백오십육 점 구 원에 마감했어요. 장중에는 천사백오십팔 점 오 원까지 갔다고 하니까 이게 지난 사월이요. 그러니까 칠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상당히 이례적인 움직임인데 기자님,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시장이 왜 이렇게 갑자기 민감하게 반응한 걸까요?
네, 그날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요. 위험 자산은 일단 피하자 이런 심리가 아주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아무래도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 칩 있잖아요. 그 에이아이 반도체의 중국 수출 통제 조치를 확 강화한 것. 이게 컸죠.
아, 엔비디아 칩 제재요?
네, 이게 단순히 뭐 저사양 칩 몇 개를 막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요. 사실상 엔비디아의 거의 모든 에이아이 관련 칩이 중국으로 들어가는 길을 아예 막아버리겠다 이런 아주 강력한 신호로 시장은 받아들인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제재 발표가 아니라 이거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다시 엄청 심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확 키운 거군요. 그렇죠. 기술 분야 긴장감 높아지면 투자자들은 일단 좀 움츠러들기 마련이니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런 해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아주 그냥 급격히 얼어붙었고요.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아주 뚜렷해졌습니다. 그리고 좀 흥미로운 점은 이 조치가 발표되자마자 엔비디아 주가뿐만 아니라 아시아 주요국 통화가치 그리고 증시 전반에 이게 다 파급 효과를 미쳤다는 거죠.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일단 달러 같은 안전자산으로 몰리는 겁니다.
그 영향이 뭐 바로 우리 국내 증시에도 나타났죠. 코스피 지수도 그날 상당히 많이 빠졌던데요.
그렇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날보다 칠십 포인트 이상, 거의 뭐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삼천구백오십삼 점 칠육으로 마감했습니다. 이게 열흘 만에 다시 사천 선 아래로 내려간 건데요. 특히 좀 주목할 부분은 외국인 투자자들이요. 이들이 하루에만 거의 사천팔백억 원, 사천칠백구십일억 원어치 국내 주식을 그냥 팔아치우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위험 회피 움직임이죠.
외국인 자금이 그렇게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환율 상승 압력도 더 커졌겠군요. 어, 근데 기자님, 이날 환율 급등 배경이요. 미국발 뉴스 말고 혹시 다른 요인은 없었을까요? 기사에서는 그 에이아이 거품 우려도 같이 언급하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사실 이 엔비디아 제재가요, 단순히 미중 갈등 이 차원을 좀 넘어서서 최근 몇 년간 시장을 정말 뜨겁게 달궜던 에이아이 산업 자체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에이아이 기술 발전, 뭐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난 자금 유입 또 주가 상승을 이끌었잖아요.
그렇죠. 엄청났죠.
그런데 이번 조치처럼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그러니까 국가 간의 갈등 때문에 핵심 부품 공급이 막히거나 시장 접근이 차단될 수 있다는 현실이 딱 드러나면서 아, 에이아이 산업 성장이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외부 변수에 취약할 수 있겠구나, 이런 인식이 확산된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 자체의 잠재력은 뭐 여전하더라도 그 기술을 둘러싼 국제정치 환경이 불안정하면 관련 기업들 가치나 성장 전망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군요. 이게 혹시 일종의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경계심을 자극한 걸까요?
네, 뭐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과연 지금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이런 지정학적 위험까지 다 충분히 반영하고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는 거죠. 물론 뭐 이게 당장 에이아이 거품이 터진다 이런 걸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요. 그래도 투자자들이 에이아이 분야 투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넓게 보면요. 최근 외환 시장에는 이미 달러 매수 심리가 꽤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이 계속 좀 불투명해지면서 달러 강세 분위기가 좀 있었죠.
아, 그런 기조가 이미 깔려 있었군요. 거기에 더해서 원화 자체 약세 요인도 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원화는 전통적으로 엔화랑 좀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큰 편인데요. 최근에 일본이 계속 통화정책 완화 기조를 유지하면서 엔화 가치가 계속 하락세를 보였거든요. 이런 엔화 약세 흐름이 원화 가치에도 같이 하락 압력으로 작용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엔비디아 제재라는 아주 강력한 외부 충격이 가뜩이나 달러 강세랑 엔화 약세 때문에 좀 약해져 있던 원화에 더 큰 타격을 준 셈이죠.
결국 여러 요인이 정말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군요. 미중 기술 갈등 심화, 에이아이 산업의 지정학적 리스크 부각, 그리고 기존의 달러 강세 기조, 엔화 약세까지. 독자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국제정세나 거시경제 흐름이 우리 환율이나 주가에 얼마나 직접적이고 또 빠르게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좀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그 기술 패권 경쟁과 관련된 이슈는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는 주요 변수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에이아이처럼 미래 성장 동력으로 여겨지는 산업일수록 이런 지정학적 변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급격한 변동성을 보면 문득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앞으로 에이아이 같은 첨단 기술이 정말 경제와 안보의 핵심이 될수록 어쩌면 이 기술을 둘러싼 갈등이 금융시장을 뒤흔드는 일이 더 잦아지는 건 아닐까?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마주할 새로운 시대의 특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독자님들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환율 급등과 에이아이 거품 우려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